안녕하세요, 서부소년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집 닭장에 쥐들이 자꾸 들어옵니다. 어느 닭장이든지 간에 닭장에 쥐 들어오는 거는 피할 수가 없을 거예요. 바닥에 그 세멘이나 아니면 콘크리트를 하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든지 쥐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저도 닭장 주변에 이렇게 보도블록을 가지고 바닥을 이런 식으로 좀 땅을 파고 보도블록을 묶고 닭장을 지었는데도 이렇게 쥐구멍들이 많이 있습니다. 네. 이뿐만이 아니고 뭐 닭장 안에도 쥐구멍들이 잔뜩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닭장 안에 쥐를 한번 잡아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닭장 안에 쥐 잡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자, 일단 요거가 필요해요. 요게 다이소에서 구입을 했는데 요게 2,000원입니다. 2,000원이고 두 개가 들어있어요. 그 안을 열어보면 끈끈이에요. 쥐 끈끈이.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요거를 반을 펼쳐보면 이렇게 반으로 접혀 있는데 펼쳐보면 이런 식으로 끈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여기 지금 동그란 거 보이시죠? 쥐를 유인할 수 있는 거라고 하는데 요게 조금 불안해서, 요것만으로 과연 쥐가 들어올지 불안해서 쥐들이 좋아하는 고구마를 저는 여기다가 더 추가로 넣겠습니다. 가운데다가 고구마 두 개를 이런 식으로, 자, 이런 식으로 고구마 두 개를 붙여 놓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를 그냥 닭장 안에다 그냥 설치하게 되면은 닭들이 이걸 밟겠죠. 닭들이 밟고 막 뭐 날개에도 붙고 막 이러겠죠. 그래서 요거를 닭장 안에 설치를 해야 되는데, 닭들은 이거를 안 밟고 쥐들만 이거를 밟아서 잡힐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, 요거를 닭장 바닥에다가 일단 깔아 놓습니다. 깔아 놓고, 자, 집에 있는 이런 플라스틱 박스나 아니면 뭐 아무거나 다 됩니다. 박스 형태로 되어 있는 거는 다 돼요. 이 끈끈이를 덮을 수 있는 박스 형태로 되어 있는 건 다 될 것 같습니다. 정 안 되면 종이 박스라도 하면 될 것도 같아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놔두고 끈끈이를 닭장 안에 바닥에다 깔아 놓고, 그다음 이 박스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덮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덮어주면 닭들은 이 끈끈이를 밟을 수가 없겠죠. 이렇게 되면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손잡이 돼 있는 요 구멍이 있어요. 요 구멍이 있는데 요 구멍 정도면 충분히 쥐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른 데는 뭐 그렇게 크게 구멍이 뚫려 있는 데가 없어서 닭들이 이 끈끈이를 밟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.
그 다음에 쥐들이 이 끈끈이를 밟고 막 발버둥을 치게 되면 이 끈끈이가 또 이렇게 좀 움직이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요거 캠핑 고정할 때 쓰는 팩, 요거를 요 끈끈이 양쪽에다가 이렇게 박아서 끈끈이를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닭장 바닥 아무 곳에나 대충 평평한 곳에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끈끈이를 바닥에다 놓고 자, 어떻게 쥐가 잡혔나 보겠습니다. 오, 한 마리 잡혔네. 이놈. 우리 닭들 사료 도둑 쥐를 드디어 잡았습니다. 이제 앞으로 이렇게 계속 놔두면 몇 마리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잡힌 쥐는 그냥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해서 버리면 되겠습니다.